9과. 이런 김치도 있어요?
읽어봅시다.
김치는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유명하고 맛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저도 김치를 좋아하는데 한국 친구가 저에게 김치박물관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저는 김치를 더 알고 싶어서 오늘 그 친구와 함께 김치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김치박물관은 인사동에 있었습니다. 김치박물관에서는 다양한 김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빨간 배추김치만 봤는데 거기에는 하얀 김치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김치야? 이런 김치도 있어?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그건 백김치야. 백김치는 맵지 않고 시원해.
친구가 대답해 주었습니다. 김치는 만드는 재료와 방법이 계절마다 지방마다 달라서 종류가 무척 많았습니다. 저는 김치의 종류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저는 김치박물관에서 김치의 역사와 김치가 건강에 좋은 이유를 배웠습니다. 다양한 김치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미리 예약을 하면 김치를 직접 담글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예약을 하고 가서 직접 김치 만들기를 체험해 보고 싶습니다.